나는 왜 마법을 못 쓰지? 그게 너무 우울한 거야. 과연 띠알디알은 기념일을 잘 챙길까요? 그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다.
그
따뚜리뚜리.
I will take it 이거 아니야?
우리 가족은 약간 생일은 챙기자. 약간 다 내, 냈다 그런 느낌이라
음.
어,
서로서로 다 챙겨주고.
이거 내용이 약간 이어진다.
음, 그러네.
<laughs> 우린, 우린 생일을 알면 돼. 서로 생일인 거 알면 안 서운해.
<laughs>
생일날 되면 기분 좋지 않아? 난 내 생일에 기분이 너무 좋아.
난 너무 우울해.
아, 그래?
원래 너무 우울했어. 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인가 생일이 너무 우울했던 게 왜냐면 이게 생일이야. 티비에선 매직키드 마술이가 해. 근데 나는 그 당시에 너무 과몰입 상태였어. 매직키드 마술이. 나는 왜 마법을 못 쓰지? 아, 그러니까 어릴 때니까. 그러니까 그게 너무 우울한 거야. 그러니까 내, 그러니까 내 생일이 특별한 날이라고 생각이 안 드는 거야.
어, 마법도 못 쓰는데.
어, 그래, 어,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약간 초, 초라해진다 그래야 되나? 그런 모임도 봤어. 생일에 자기가 내는 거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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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있어.
이런 모임도 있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축하해주러 가야 돼.
그렇지.
내가 산 게 있기 때문에.
그렇지. <laughs>
<laughs> 만약에 내가 삼월에 뭐, 뭐 다섯, 다섯 명 모여서 십, 뭐 십삼만 원 이렇게 썼어 하루.
음, 그것도 괜찮다.
그럼 다음날 이 친구 생일에 가서 얻어 먹어야 돼. 무조건 축, 축하해주고 얻어 먹는 거야.
그렇지.
네.
음, 괜찮다.
근데 약간 초등학교 생일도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약간
우리
맞아, 초등학교 때.
부모님이 약간 맞아, 맞아.
집에서 파티 열고 우리 집에서
응.
음식 준비해놓으시고.
케이크 먹고 얘네는
어,
맞아, 맞아.
막 문구 세트 이런 거 주고.
어, 맞아.
한 번도 못 해본 것 같아.
<laughs> 아, 진짜요?
왜 우리 동네 맥도날드에서 맨날 했는데.
방학이라 그런가. 해봤나?
어, 맞아.
우리도 피자헛이나 아니면 아웃백.
아, 피자헛.
아, 집에서 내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애들 막 개구쟁이잖아. 그때 생일 축하 노래 부르는데 왜 태어났니? 막 이러는 거야.
응.
울었어.
<laughs>
<laughs> 나 그게 너무 서운한 거야, 애네한테.
나는 빕스 알바할 때 처음에 알바할 때는 애기들이 생일이니까 좀 막 웃으면서 막 생일 축하합니다 이랬는데 갈수록 귀찮은 거예요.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세 명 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구누구.
<laughs> 이게 어떻게 사랑해?
애기 안 울었어?
거짓말쟁이.
다, 다시는 거기 안 가겠다.
알바야? 좋겠다.
거짓말쟁이야.
만약에 그 생일 파티를 해서 이거 일, 뭐, 건수당 돈을 더 받는다 그러면 열심히 했지.
음, 진짜 열심히 하지.
다음에 나를 또 쳐다보게.
응.
음, 그것도 아니고.
<laughs> 계산적이야.
<laughs> 여기 그 안진이가 생일 축하 노래 잘 부르던데.
안진이 씨 좀 불러주실래요?
아, 맞아.
이러면 저기서 막 생일 축하 노래 불러.
어, 약간
네, 갈게요. 이러면서 또 한 번 하고.
어, 오늘은 망포점에서 생일 파티가 있어가지고요.
하루 종일 노래만 부르고 다녀.
아, 사업해도 되겠다.
나는 백 일은 생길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약간 이백 일, 삼백 일, 사백 일, 육백 일.
백오십 일.
백오십 일은 기념일이에요?
투투! <laughs>
최악이야.
아, 진짜 개오랜만이야.
투투 최악이야.
투투는
이런 건 좀 별로야.
와.
백 일, 이백 일, 뭐 일 년 이런 거 약간 웃기지 않아? 약간?
약간 되게 십진수의 노예 같아.
그것도 그렇고, 어, 약간 시- 야, 이거 이과적인데 근데?
음. 찐수의 노예.
<laughs> 아니
그지 않아?
찐수의 노예.
만약에 우리가 십육 진수를 썼어 막.
그냥 십육,
<laughs>
아우, 획기코드.
삼십이 막 이러면서 <laughs> 백육십 일 됐다 이러면서
어, 우리 오늘 삼백이십 일 된 날인데 이러면서.
백 일, 일 년 이런 거 챙기는 의미가 뭐야?
그래, 십진수의 노예라니까? 그냥 우리가 십진수를 쓰고 있기
일 년은?
난 노예거든?
때문에.
아, 그냥 그 횟수의 노예인가?
그냥 백이 좀 큰 숫자니까 뭔가 우리가 백 일 됐다.
아니, 그니까 큰 숫자인데
백팔십,
대단하다.
됐는데 대단하다?
응, 백팔십육도 큰 숫자잖아.
그러니까 나는 챙기는데 백 일 동안 만나면서 약간 이제 백 일을 정리하는 거지. 우리가 백 일 동안 뭐 이런 일이 있었지 저런 일이 있었지.
아,
그러고 우리 아- 전에 백 일 이렇게 만났으니까 앞으로 또 이렇게 만나자.
아, 약간 대화의 시간,
이것도 약간,
어,
쉼표 느낌.
이거, 어, 이것도 약간 챕터구나.
어, 어, 그, 나는 모든 걸
그렇지, 이것도 챕터다.
대단원.
약간 챕터로 받아들이나 봐.
대단원. <laughs>
음.
그리고 뭐 이백 일, 삼백 일 뭐 그런 것도 다 마찬가지지 뭐.
근데 그냥 연인이랑 더 특별한 날을 많이 만들고 싶으니까.
와, 어렵다. 그게 만약에, 그러니까 내가 여자친구랑 만나는데 오백 일이야. 내일이 오백 일이야. 근데 내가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어.
나가기가 싫어. 막 자살하고 싶어 막. 근데 나가서 행복한 척하고 막 우리가 축하하고 막 이럴 수 있나?
그래서 기념일 전날 기념일날 헤어진 애들이 많잖아.
어, 근데 이런 애 봤어. 막 한 좀 큰 단위의 이 년, 삼 년 이렇게 되면은 얘랑 이, 삼 년을 같이 보내면 이, 이, 이 날이 지나, 지나면 얘랑은 이제 못 끝낼까 봐.
결혼해야 될 것 같아.
그 날이 오기 전에 끝내버린 애들은 봤어.
아,
근데 사실 서로 생일 챙기는 것처럼 백 일, 이백 일, 삼백 일 챙기는 게 아닐까? 특별한 사이니까 더 많이 챙기고 싶고 빙자에서 데이트하고.
근데 데이트로 충분하지 않나?
평소에 잘해주지라는 생각도 들어 난.
응.
난 평소에 잘 못해주거든. 난 평소에 잘해주지라는 생각.
난 약간 평소에 잘하지 느낌? 아, 물론 내가 막 항상 잘하는 <laughs> 사람은 아닌데 나는 뭔가 필요한, 필요해 보이는 게 있으면은 당장 사줘. 로켓 배송으로.
음.
로켓.
신기하네.
난 그냥 필요한 거를 기억해놔.
헤어지면서.
필요해 보이는 걸 기억해서 생일 때 줘. 아,
아, 난 기억해서 바로 로켓 배송. <laughs> 로켓 배송 최고.
음.
개빨라.
생일이 한 이틀 지났어. 근데 얘한테 필요해 보이는 게 갑자기 보여.
이틀 지났.
막 앞니빨이 없어 얘가.
그럼 바로 해줘야지.
아니,
임플란트?
씹어야지. 얘도 씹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급한, 그러니까 급한 뭐가 없다.
이빨은, 이빨은 좀 바로 해줘야지.
홍대 누치과.
그럼 해줘야지. 해줘야지, 해줘야지.
갑자기?
눈치, 눈치가 없어졌어.
그래?
<laughs>
해줘야지, 해줘야지. 그럼 바로.
음.
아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하다.
그치.
이게 우리야 뭐 챙기는 사람도 있고 안 챙기는 사람도 있지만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또 챙기는지, 우리 시청자분들은 또 어떻게 챙기는지 그 궁금하니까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